이렇게 안아줘.
음.
왜 찍는 거야?
음. 서아가 설이, 설이 강아지 만나봤다는 거 얘기 아빠가 다시 물어보려고. 설이, 설이가 서아 깡 물었어?
아니,
안 물었어? 뽀뽀만 했어?
뽀뽀만 했어.
설이, 설이 강아지 언제 만났어?
<laughs>
설이 강아지 그때 어디서 만났어, 서아가?
어, 동물에서 만났어.
동물원에서 만나봤어?
응.
어, 가방 메고 왔었어?
가방 말고. 응. 주머니 샌드위치 있다, 샌드위치.
샌드위치가 있었어?
응.
설이 강아지 무슨 색깔이었어, 근데?
하얀 개.
하얀색. 귀여워?
귀여워.
귀여웠어? 설이는 누구 딸랑구였어?
아버지 딸랑구.
설이가 할아버지 딸랑구였지. 유서아는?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딸랑구? 응?
그런데 아빠 딸랑구잖아. 왜 아빠 친구잖아.
어, 설이는 아빠 친구인데 할아버지한테는 딸랑구였어.
음. 아빠 친구인데 아빠한테 와야지.
응, 아빠 친구인데 아빠하고 놀아야지.
아버지한테 놀면 안 되는데 아빠 그러면 속상해.
아빠 안 속상했어? 괜찮았어? 왜냐면은 할아버지, 어, 안고 다녔어?
안고 갔어?
할아버지가 근데 안고 잤어, 잘 때는. 왜냐면 설이가 잘 때는 할아버지한테 가는 걸 좋아했어.
아빠한테 가는 건 좋은데 나는 소리가
서아는, 응, 서아는 잘 때 아빠하고 엄마한테 오는 거 좋아하지.
응.
설이는 할아버지 딸랑구라 할아버지한테 가는 거 좋아했어.
너무 웃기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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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안녕.
안녕.
잘 자요.
잘 자요.